금속 재료는 외력에도 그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높은 강도를 요구합니다. 그러나 강도를 높이기 위한 여러 가지 행위는 강도와 그 상반 특성인 연성, 인성, 전기 전도도를 감소시킵니다. 구리 합금 부품의 경우 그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높은 강도가 요구되고 신호와 전력을 전달하기 위해서 전도도가 동시에 높아야 합니다. 알루미늄 합금과 같이 구조재료로 사용되는 합금은 가혹한 환경에서도 그 형태를 유지해야 하고 큰 충격에도 파괴가 안 일어나야 합니다. 이처럼 강도와 인성의 동시 상향은 구조재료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구리 및 알루미늄 합금 제작에 석출 강화 기구 원리가 사용됩니다. 기지금속에 강화상이 혼합된 구조를 가지며 강화상이 많고 작을수록 그리고 간격이 작고 균일하게 분포될수록 석출 강화 원리에 의해 강화 효과가 커집니다. 높은 온도에서 균질하게 고용된 원소가 낮은 온도에서는 매질로부터 빠져나오는 것을 석출이라 합니다. 금속에는 석출을 진행하는 상변화 에너지와 석출을 방해하는 계면 에너지 두 가지 힘이 작용합니다. 이 두 가지 힘의 합이 석출상의 크기, 석출 속도, 석출상의 분포를 결정합니다. 석출상과 기지의 계면 에너지를 낮추면 입자의 크기가 감소하고 열적 안정성이 커집니다. 재료연구소에서는 합금에서 석출상과 기지의 계면 에너지를 정확하게 계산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자 역학 기반 설계를 이용, 계면 에너지를 감소시키는 원소를 탐색하여 고강도 합금 개발에 적용했습니다. 열 처리를 통해 석출 강화를 시행할 때 일반적인 구형 석출 대신 파이버 또는 판형의 조대 석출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불연속 석출 구조는 강도가 낮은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지상을 성형 가공을 통해 규칙적으로 배열할 경우 강도가 증가하는 것을 착안하여 복합재료 구조 강화와 석출 강화를 융합한 새로운 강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일반 석출상은 열 처리 후 가공 시 가공 방향에 따라 배열되는 경향만 보이는 반면 불연속 석출상은 열 처리 후 가공 시 가공 방향으로 배열될 뿐만 아니라 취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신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양자역학 기반 합금 설계를 통해 석출을 방해하는 계면 에너지를 감소시켜 석출상 크기 감소, 균일 분포, 최대 부피를 만족하게 해서 강도와 그 상반 특성인 전도도 및 연성을 동시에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알루미늄, 동합금을 포함하는 비철합금에 적용할 수 있고 주조재 및 가공재에 적용할 수 있는 기술 집약형 기술입니다. 알루미늄 합금의 경우 산업계에 널리 퍼진 생산 기술로도 신규 장비 및 새로운 공정의 도입 없이 기술 적용이 가능한 특징이 있습니다.
모든 물질은 그 특성이 미세구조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리고 금속의 경우 우리가 제일 중요한 강도를 향상시키는데 소요되는 노력은 전도도, 기타 연성 등의 그 강도와 되는 상반 특성을 필연적으로 감소시키는데, 모든 특성, 강도, 전도도, 연성을 동시에 향상시키는 이 morphology를 찾고 그것을 구현하는 게 저희 기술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료연구원에서 개발한 본 기술은 고강도형 동합금 접점재, 주조용 알루미늄 합금, 가공용 고강도 알루미늄 합금에 사용할 수 있으며 전기차, 경량자동차, 고강도 커넥터 부품 시장 수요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측되며 경제적 가치 또한 매우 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